안녕하십니까, 골든클럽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엔케이물산입니다. 자, 엔케이물산이 오늘 급등을 이제 뭐 상승 마감이 되긴 했는데요. 장중 21%까지 급등이 나왔고, 자, 9% 급등으로 마감이 됐습니다. 자, 일단은 추세상 굉장히 좀 가파른 상승세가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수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자, 수직 상승이 나온 이후에도 이런 매수 거래량으로 지금 보이는데, 자, 일단은 뭐 음봉이 아니고 양봉으로, 자, 빨간색의 흐름이 굉장히 좋게 보입니다. 자, 그러나 일단은 뉴스가 좀 보는데, 뉴스를 일단은 확인을 할게요. 자, 이게 투자 주의를 또 이제 받았습니다. 투자 주의는 뭐 일단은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급등하는 흐름에서 뭐 투자 주의, 경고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좀 많이 위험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, 자, 만약에 이런 게 나오면은 종목들이 한번 주춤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오늘 고점에서 일단 물량 이제 소화가 제대로 되기는 했는데, 이제 물량 소화보다는 이제 수익 실현 물량이 좀 나왔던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. 자, 오늘 거래량도 나쁘지 않았어요. 자, 지금 이제 연속 급등이 이제 뭐 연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급등이 나왔는데, 자, 829원부터 자, 약 이제 한 80% 이상의 급등이 나오면서, 자, 이 종목은 90% 정도 뭐 가까이 나온 건데, 일단은 양봉이 자, 5월 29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. 5월 29일부터 17일, 약 20일 정도를 양봉 흐름이 꾸준히 나와줬어요. 자, 제가 확인을 했는데, 일단은 제3자 배정, 자금 조달, 자, 소액 공모 진행 중이며 최대 주주 변경에 대한 이슈가 있는 겁니다. 자, 이 종목이 최대 주주에 대한 변경, 자, 이런 이슈가 있죠. 원래 이제 뭐 종목들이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된다, 이런 거에 따라서도 종목이 이제 급등을 하거나 상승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, 일단은 제3자 배정, 뭐 유증도 지금 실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자금 조달을 지금 하기 위해서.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미 뭐 결과값이 나오지는 않은 상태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기대감으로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만약에 추가로 상승이 나올 수는 있지만, 자, 월봉 한번 볼게요. 추가로 이렇게 고점이 이제 1925원인데 추가로 열려 있기는 하지만 이제 윗꼬리를 계속해서 빼는 흐름에서는 굉장히 좀 불안하다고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렇게 되면은 이 종목은 조정을 받는데, 조정도 이 종목이 물량 소화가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많이 됐기 때문에, 자, 매수 세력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만약에 이제 매수 주체가 이제 한 번에 매도를 해서 이 종목을 떨굴 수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그간의 수익 실현을 어느 정도는 보유하고 이제 간직하고 가야지만이 이제 뭐 수익 실현을 하려면은 자기네들도 위해서 팔아야 되잖아요.
이제 그런 것도 있고, 이제 뭐 운전 능력이 좀 뛰어나다면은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밀리지 않고 일단 물량 이제 그 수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빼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, 이제 자칫했다가 이 종목이 더 가겠다 생각해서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. 이제 그런 경우에는 물릴 수 있다는 거예요, 충분히. 자, 이 종목이 상승 여력은 남아있지만 이제 이 종목은 좀 이제 뭐 진입하기는 쉽지 않은 종목이다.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을 만약에 진입하는 분이라면, 예, 충분히 이제 손절가를 두고, 예, 매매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. 이제 다른 종목들도 원래 손절가 잡고 들어가는 게 맞는데, 이 종목은 손절가를 좀, 예, 크게 보려면 마이너스 10%까지, 예, 급등주기 때문에, 급등주는 원래 마이너스 이제 8에서 10% 정도로 설정을 하거든요. 예, 그 정도로 이제 볼 생각을 하고 들어가느냐, 아니면 더 짧게 보느냐. 근데 이런 종목들은 또 이제 급등하는, 뭐 이렇게 급등하는 흐름에 나왔는데, 이런 급등하는 흐름은 매수 주체가 이제 등락을 충분히 주면서 가기 때문에 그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종목은 정말로 이제 세력 아니면 모를 수도 있어요. 추가로 열려 있다는 거는 제가 이제 차트상 보고 말씀을 드린 거고, 자, 이 종목이 자금 조달이 중간에 만약에 뉴스로 자금 조달이 어떻게 진행이 된다 하면은 결과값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기대감이 이제 소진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예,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, 예, 좀 이제 하락할 우려가 많고, 대신에 이제 상승이 내일도 이제 전고점을 향해서, 자, 이렇게 계속해서 유지가 되면서 이제 흐름이 여기서부터 빠지면 안 됩니다. 자, 종가를 이탈하면은 이 종목이 이제 추가로, 예, 뭐 낙폭이 좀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에서는 좀 각별히 유의하면서, 예, 매매를, 예, 진행해야 되는 종목이고, 예, 굳이 매매 안 하고도, 예, 충분히 이제 살펴보면서 어떤 흐름으로 전개될지 관심 갖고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.